내가 써요.
안녕하세요. 액괴만드는소녀 액소입니다. 제가 지금 만지고 있는 이게 뭔지 아세요? 오늘 만들 액괴입니다. 그러면 일단은 빨리 띵어놓고 준비물 소개부터 할게요. 이거 뭐고 젤리괴물 2탄하고 칼라괴물 요 둘이 섞으면 계속 이렇게 섞으면 되거든요. 섞을 통은 여기 이렇게 그냥 장식품으로 하긴 섞을 통도 필요 없어요. 그러니까 그냥 섞어요. 섞어 올게요. 뿅. 네. 중간 체크 하겠습니다. 이게 섞는 게 좀 어렵긴 어려워요. 어떻게 섞냐 하면 팁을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딱 이렇게 반틈 잡아요. 그 다음에 또 눌려서 반틈 잡고 계속 만두 접듯이 약간 그렇게 얘가 잘 안 눌려지는 거 저도 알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계속 계속 주물럭주물럭 거리시면 됩니다. 또 하고 올게요. 뿅! 뿅! 네, 돌아왔습니다. 네, 완성됐어요. 이렇게 계속 섞어주다 보면 아직 액괴 알갱이들이 조금 남아있긴 한데 나중에 되면 다 없어지거든요. 네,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아까 제가 만든 것도 있어요. 이렇게 용량 섞어볼게요. 한번 같은 방법을 만들어서 용량도 더 늘어나고 그럴 거예요. 아, 맞다. 이 글의 출처, 이것의 출처는 제가 마돼님 출처인데요. 원래 마된대집님, 네, 되게 유명하시죠? 마돼님 출처인데 제가 원래 폼클레이 물을 넣어야 되는데 제가 폼클레이 물을 안 넣고 그냥 이렇게 했어요. 제가 집에는 폼클레이 물도 없고 그냥 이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서 말이죠. 근데 이거 둘이 합치니까 더 용량도 많아지고요. 용량이란다. 양도 많아지고 랩도 더 잘 돼요. 젤리 괴물의 특성이 있잖아요. 랩은 되는데 뭐가 좀 잘 끊기는 특성? 약간 걔가 이게 2대1로 더, 아니 3대1로 더 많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. 오케이. 안녕하세요. <laughs> 그러면 이 영상 끝으로 하고요. 아, 맞다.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해드릴게요. 뿅! 뿅! 왔어요. 네. 젤리괴물 2탄 하고 칼라괴물. 칼라괴물 색깔은 상관없습니다. 뿅! 네, 그 다음에요. 젤리괴물을 <coughs> 칼라괴물. <coughs> 죄송해요. 감기가 걸려서. 칼라괴물 조금 이 정도? 네, 이 정도? 여기에다가 담고 통에 그 다음에 말랑푸딩 젤리 괴물 조금 3대1로 넣어주세요. 그러니까 조금 더 해서 한 3대1로 이렇게 계속 섞으면 주물럭주물럭 여기하고 이거를 더해요. 더해서 썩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렇게 더해서 섞으면 될 것 같아요. 네, 계속 쏙쏙쏙 하다 보면요, 얘가 이렇게 됩니다. 색깔도 맨 처음에 좀 무섭긴 무서웠지만 그래도 갈면 갈수록 좀 예뻐지는 색깔인 것 같아요. 뭔지 이건. 어쨌든 이렇게 됐고요. 아, 이거 맞다, 여러분. 제가 만약에 구독자가 10명이 된다면 제 출처로 아니, 200을 하나 열려고 그래요. 제가 대구에 살거든요. 대구와 가까운 곳에 있으신 분, 대구 지역 분.